이번에는 10계명 중 다섯 번째 계명이며 인륜에 대한 첫 번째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 끝나고 사람 사이에 지킬 계명을 이야기하시면서 처음으로 이를 명하시는 것은 그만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인간 사이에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공경하다는 단어는 경외하다, 영광되게 하다란 뜻이 됩니다. 이 단어는 구약에 4번만 쓰여졌는데 그 중에서 2번은 하나님을 공경하라이고 2번은 부모를 공경하라는 뜻으로 쓰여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데 쓰는 단어를 사용하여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것은 부모를 마치 하나님을 경외하듯 섬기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계명입니다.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공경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부모의 역할이나 기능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할과 상당 부분 유사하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기능에서 하나님과 부모님이 유사한 기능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모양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의 사랑이 많이 겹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죄인일 때부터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결국 그의 아들을 희생시켜 죽기까지 하십니다. 부모들도 부족한 자녀들을 먼저 사랑하고 자신을 희생시켜 자녀를 돌봅니다. 자신의 노후 준비를 포기하고 버는 돈의 대부분을 자녀를 위해 써버릴 정도의 희생입니다. 우리가 잘못될 때에는 늘 우리를 위해서 가슴 졸이며 잠 못 자고 기도합니다. 세상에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이렇게 희생하겠습니까? 오로지 부모만 이것을 합니다. 부모는 나를 나되게 세워준 유일한 희생자입니다. 이렇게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흡사한 것이고 부모의 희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흡사한 것입니다. 부모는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나를 위해 고민하며 괴로워하며 지낸 수많은 날들 때문에라도 그분들을 최대한의 공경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있게 한 부모를 제대로 공경하지 못한다면 이는 나 자신을 스스로 멸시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하듯이 늘 부모를 공경하며 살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눈앞의 부모를 제대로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은 비슷한 역할을 하는 하나님을 잘 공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공경하는 사람은 부모 역시 잘 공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모를 제대로 공경하지 못한다면 심은 대로 거두리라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역시 우리의 자녀들에게 같은 식으로 보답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5계명은 부모를 잘 공경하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십니다. 이런 장수의 복에 더해서 신명기 5장 16절에서는 부모를 잘 공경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도 추가됩니다. 결국은 부모를 잘 공경하면 경제적인 복과 장수의 복을 같이 주신다는 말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복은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모를 공경하면 잘되고 장수하는 이유는 첫째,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들보다 지식과 경험이 많으므로 부모들의 말씀은 대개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부모의 뜻을 어기고 제 마음대로 하려고만 하면 결국은 더 많은 어려움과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분들의 말을 잘 따르면 자녀들은 당연히 더 잘되고 더 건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에베소서 6장 2, 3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말씀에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란 무슨 뜻일까요? 사실 10계명 중에 축복을 약속하신 계명은 제2계명과 제5계명입니다. 제2계명에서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심으로써 첫 번째 죄 갚음과 은혜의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약속은 두 번째 것이 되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는 말은 안 맞아 보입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제2계명에 있는 죄와 은혜의 계명은 사실 10계명 전체에 해당하거나 혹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여부에 따라 일반적으로 내려지는 약속인 편입니다. 그러므로 딱 한 계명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복의 약속은 오로지 제5계명에만 붙어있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계명은 일반적인 화복의 조건이므로 이를 제외하면 이것이 첫 번째 약속 있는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의 모든 축복은 대개 하나님을 섬기는 여부에 따라서 받는 것이지만 이번 복은 인간을 대하는 여부에 따라 받는 것이므로 인간 사이에 약속 있는 첫 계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다른 곳에는 공경하라는 단어 외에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경하라는 말씀에는 아무 조건이 안 붙지만 순종하라는 말씀에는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즉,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무조건 해야 하지만 부모님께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지시를 순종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우상을 섬기게 한다면 이는 주 안에서 주어진 명령이 아니므로 순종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10계명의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유교의 효 사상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유교에서는 효를 너무 강조하고 심하게 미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가 돌아가시면 3년간 곡을 할 수 있어야 진정한 효자라고 합니다. 또한 효도의 규율만 잘 지킨다면 다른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여도 도덕군자로 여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효도를 너무 강조하고 부모 모시는 일을 모든 일보다 앞서서 하다 보니 이것이 부부 갈등과 이혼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중국의 유교에서는 돌아가신 부모에게도 효도하기 위해 부모의 원수를 반드시 갚도록 가르쳤습니다. 중국의 고서에는 부친의 원수를 29대까지 갚는다는 사람의 이야기가 효의 아름다운 예로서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효 사상이 너무 과하게 지켜지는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이에 비하면 성경에서의 부모 공경은 어떤 모양일까요? 일단 성경의 금한 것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모를 구타하지 말아야 하며 욕하거나 악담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부모를 무시하거나 그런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를 조롱하지 말아야 하며 구박하고 쫓아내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실 부모에게 갚기로 하고 돈을 빌린 후 돌려주지 않는 자녀들이 매우 흔한데 이는 말씀을 어기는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빌린 돈이라도 갚기로 약속했으면 꼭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만 더 생각해보면 부모님의 말씀에 최대한으로 순종하는 것 역시 공경하는 모습에 해당될 것입니다.
부모님이 속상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이나 부부간에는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낸다면 부모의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이 세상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며 열심히 노력해서 가난해지지 않아야 부모님께 고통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녀가 음주나 오락 등에 과다하게 심취하면 부모님을 근심하게 할 수 있으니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부모를 괴롭게 하는 일은 철저히 금하고 부모가 행복할 수 있는 일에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부모님께 가장 필요한 것은 경제적인 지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에게 돈을 드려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자식들을 성공시키느라 정작 자신들이 노후에 쓸 돈을 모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현재 어려운 것은 대부분 우리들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만한 지식이 있는 인간이므로 여기에 일부라도 책임을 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부모님들께 충분히 비용을 공급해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많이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채워드리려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긴다면 이는 결국 때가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복 주시기로 약속한 첫 계명이니까요. 우리가 더 열심히 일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사업에서도 직장에서도 더 성공하게 하시어 갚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나는 하나님께 재산을 다 바쳐서 부모를 공경할 수 없다라고 하며 고르반이라는 규정을 대고 부모 공경을 회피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 섬긴다는 핑계로 부모 부양을 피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녀들이 부모에게 생활비를 보조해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자녀의 기본 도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에 돌아가신 부모에게 효도를 하기 위해서라도 부모의 원수를 최대한으로 갚아줘야 할까요? TV 드라마나 영화 등에서는 자신의 원수이거나 부모의 원수를 갚아주는 스토리가 종종 방영됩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행동으로든지 감정으로든지 어떠한 복수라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원수 갚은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원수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누구에게 원수를 갚으면 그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이나 그의 자녀가 다시 우리에게 원수를 갚으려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보복하는 순환이 무한정 반복되어 세상에는 싸움과 갈등이 난무하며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의 원수라도 미워하지 않고 사랑으로 대하려 노력한다면 그와 그의 자녀들이 감동하여 그 사랑을 다시 이웃에게 전하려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부모를 충분히 공경하거나 잘 대해드리지 못했는데 부모가 돌아가시고 나서 후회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으로 어떻게든지 갚아보려 해도 방법이 없습니다.
부모의 사진을 놓고 그 앞에 아무리 비싸고 좋은 음식을 차려놓아도 부모는 그것을 드실 수가 없습니다. 영정 앞에 아무리 근엄한 자세로 절을 반복한다 해도 부모가 와서 우리의 미안한 마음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돈을 들이고 정성스럽게 절을 하는 모습은 일종의 자기도취이고 마음의 고통을 줄이기 위한 심리치료에 불과할 뿐입니다. 살아서 못해드린 것을 일부라도 해드렸다고 스스로 위안을 얻기 위한 방편일 뿐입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의 회한과 안타까움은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바람직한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라도 평소 부모님께서 하시던 말씀을 잘 생각해서 이를 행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유훈을 잘 따르는 것, 돌아가신 부모님의 뜻이라도 순종하려 노력하는 것은 나쁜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께로부터 받은 사랑만큼 자신의 자녀들에게 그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부모의 사랑은 아래로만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의 사랑을 받은 만큼 돌려주는 일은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차피 다 갚을 수 없는 사랑이라면 우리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사랑을 베풀고 돌려받지 못함으로써 갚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녀들에게 무한정 사랑을 베풀 수도 없습니다. 너무 과잉으로 사랑하고 잘 대해주려 하다가 그들을 망치는 결과가 발생할지도 모르니까요. 자녀들에게 적합한 수준의 사랑을 베풀고도 받은 양에 비해서 부족하다 느껴진다면 그 남은 사랑은 이웃에게 흘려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어려운 이웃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면 이는 더 완전에 가까운 사랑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가까운 부모에게 드릴 이기적인 사랑이 더 넓게 이타적인 사랑으로 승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복 받고 싶으신가요? 복 달라고 많이 기도하는 것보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부모님께서 이미 안 계십니까? 한탄만 하고 있지 말고 그 사랑을 우리의 이웃에게 갚아드립시다. 가장 완전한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